저는 그냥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 게 제일,
네. 그게 제일 진심. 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마리버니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엄태은 님을 이제 게스트로 모셨는데 자기소개를 살짝 간단히 하시고 싶은 대로 매력 발산 한번 해주시고요.
네. <laughs> 네. 아, 매력 발산까지.
네, 매력 발산 해주셔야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해주셔야죠.
썸과연애사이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결혼식 전문 사회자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말이 뭐라고?
네.
말이 뭐라고요? Marybunny?
<laughs> Marybunny.
<laughs> 네, 마리버니님과 같은 학교 선후배 사이였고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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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34살, 나이가 조금 많고요.
아니, 뭐.
엄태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공식 질문, 썸과 연애 사이 구독자시니까 아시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공식 질문이 뭘까요?
공식 질문이요?
네.
이상형인가요?
네. <laughs> 네, 엄태은님의 이상형. 어떻게 되시나요? 자, 네.
이상형, 아, 저는 누가 이상형 물어보면 역으로 질문하는 게 있거든요.
네.
이상형 심리 테스트가 있는데, 예.
심리 테스트가 있어요? 뭐지?
이상형 세 가지 한번 꼽아 보시겠어요?
아, 나 또 낚이는 건가? <laughs> 잠깐만.
<laughs> 시청자분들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자, 네.
이상형 세 가지. 저 같은 경우는,
이상형 세 가지? 뭘 꼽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예로 들면, 옷을 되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잘 입었으면 좋겠다.
중요한 거? 네. 오, 패션.
그리고 되게 몸이 건강했으면 좋겠다.
몸 건강, 건강.
예, 그리고 성격이 너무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의견에 쉽게 휩쓸리지 않고 자기 주관이 강했으면 좋겠다.
오, 주관.
예, 이렇게 이상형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방에 들어간 거예요.
네.
근데 A랑 B가 있는데, A랑 B가 있는데 둘 다 옷도 그렇게 개성 있게 잘 입고 몸도 건강하고 자기 주관이 있는데 제가 A라는 여자를 선택을 한 거예요.
네. A, B가 있는데, 네. 네.
왜 A라는 여자를 선택을 했을까?
아, 둘이 조건은 똑같은 그런,
네, 똑같은 사람인데 결정적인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사람을 선택을 했다면 왜 선택을 했을까요?
말이 더 잘 통해서.
말이 더 잘 통해서.
더 잘 통해서.
아, 저는 A라는 여자랑 눈이 먼저 마주쳐서 였어요. 그게 사람들마다 뭐 다르거든요. 뭐 잘생겨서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뭐 돈이 많아서요 라고도 할 수 있고, 뭐 느낌이 잘 통해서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그 사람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이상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돈이 많아서요. <laughs> 네. 그쵸. 그쵸.
<laughs> 아니, 여자친구가 자꾸 시야에 들어와.
확실히 맞아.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있어도 여자친구가 여기.
네.
<laughs>
어떻게 실명을 거론할 수도 없고.
아, 예, 그냥 여자친구로.
아, 여러분 이상형은 저분이에요.
예.
<laughs> 안 보이겠지만.
<clears throat> 아, 여자친구가 같이 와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상형 얘기는 잘 들어봤고, 저희가 오늘 이제 주제가 또 있어요.
네.
주제는 썸에서 연애로 가는 결정적인 행동 또는 말.
네. 음.
썸을 겪으셨죠? 최근에?
최근? 네, 그렇죠.
<laughs> 겪으셨죠?
<laughs> 네.
그러면은 그 썸 탈 때 했던 데이트 또는 뭐 장소, 뭐 어떤 데이트를 했다?
네. 데이트.
이런 거 혹시 뭐 공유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썸을 탈 때는 너무 복잡한 곳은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면 사람이 너무, 그러니까 hot place고 뭐 예쁘고 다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다 보면 이동하고 하는데 너무 정신이 없고, 예, 그리고 썸을 탈 때 영화도 저는 조금 영화를 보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는 있는데 영화관에서는 영화를 보고 있으니까, 예,
어, 네. 어, 어, 네. 그죠? 너무 일반적이지 않나, 요런. 그쵸? 네, 영화를 보는 거지. 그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예, 서로 이 얼굴 바라보기도 바쁜 이
오. 네.
좋아하는 음식까지는 아니어도 싫어하는 음식이나 기피하는 거는 알아두는 게, 예, 뭐 어쨌든 플러스, 어차피 썸을 타고 있다는 거는 가만히 있어도 플러스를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특별한 플러스를 준비를 하기보다는 마이너스로 가지 않는 쪽을 선택을 하시는 게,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네. 음, 너무 싫어하는 거, 이런 거는 딱, 내가 인지를 하고, 뭐, 사실은 뭐, 사실 썸 탈 때 좋아하시는 게 뭐예요?
네,
그러면 다 좋아한다고 <laughs> 하고, 그러니까, 근데 진짜 이 사람이 완전 막 극혐하는 게 뭔지 알아두면은 그거에서 진짜, 아, 이거 좀 싫었다라고 하는 데이트는 피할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네, 아, 다 잘 먹어요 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네, 적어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이야기를 하다가 혹시 아, 이거는 좀 그렇다거나 뭐 알러지가 있다거나 하면은 그 사람의 <laughs> 백과사전을 만들어서 휴대폰에 메모를 해두면 메뉴를 정할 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알러지. <laughs> 심각하다, 그건 진짜. 예, 예, 예. 음, 아, 진짜 약간 엄청 sweet guy.
네.
<laughs> 오늘 아주 sweet guy. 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어떻게 해서 연애로 가게 되셨을지 너무 궁금한데, 고백을 하신 거죠?
<laughs> 네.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이에요. <laughs> 네네.
아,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어 라는 말을 여러 번 전달하고 그러다가 한 1년 연락 안 하고.
아, 오, 네. 아, 아니야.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뭐라고요?
그게 이게 5년이라는, 그러니까 처음으로 내가 너를 좋아한다라고 말했던 거는 5년 전이었고, 그러고 뭐 좀 이렇게 잘 안 되다가 2년 만에 다시 연락하고 <laughs> 1년 만에 다시 연락하고 해서 그때마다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라는 마음은 계속 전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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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네. 네. 어, 아, 음,
다른 이제 썸을 타시는 분들한테 아, 연애로 넘어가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타이밍.
타이밍. 그러니까 어떤 이런 말을 한다거나 이런 행동이 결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기보다는 그 타이밍에 어떤 말이든 했어야지 이제 연인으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타이밍을 잘 잡아라. 그쵸? 어. 그쵸.
좋아한다는 말이 될 수도 있고 사귀자라는 말이 될 수도 있고 그거 자체는 중요하지 않고 타이밍만 잘 맞으면, 예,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도 썸에서 연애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친구랑은 그런 타이밍을 되게 많이 놓쳤어요.
네, 네. 음. 어, 그쵸. 맞아. 네. 음, 음.
그냥 떠나보내고 타이밍 재지 않고, 그러니까 머리를 잘 안 썼어요.
아, 조금, 엇갈려. 음,
아무래도 제가 지금 34살이다 보니까 이제 연애를 전에 이렇게 많이 했으니까.
네. 네. 아, 뭐야.
<laughs> 그러니까 뭔가 좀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말을 해야 되고 이 타이밍에 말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고, 아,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렇게 하니까 마음을 전할 수 있더라라는 경험을 무시하고 그냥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정면 승부를 해보자 이런 마음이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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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럼,
그래서 좀,
아, 그러니까 그러네요. 뭔가 이렇게 썸에서 연애로 갈 때 진짜 결정적인 행동이나 막 말 이런 것보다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둘의 서로의 타이밍, 진짜로 막 순수하게 우리가 둘이 좋아하는 마음이 정말 확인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시간이 맞아 떨어지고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맞아 떨어져야지 그게 가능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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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을 재지 않아서 오히려 타이밍이 맞았던 것 같아요.
정말로 그 마음이 엄청 큰 거를 그냥 순수하게 그냥 전달을 딱 해주면 그게 맞아 떨어진 타이밍이라면 둘이 인연이라면 딱 이루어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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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네요.
그래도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저는 그냥 내가 너를 좋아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 게 제일,
네. 네. 그게 제일 진심. 이거 진짜 제가 듣는 여자 입장에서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여자들은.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진짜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 그게 너무 궁금해서 이게 이 사람이랑 썸인데 이게 연애해도 되나?
음.
마나? 막 이런 고민을 하는 여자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여자하고 남자하고를 떠나서 이 사람이 애매한 행동, 애매한 말을 했기 때문인 거야.
음.
정직하게 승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진짜, 진짜 좋은 얘기였어요. <laughs> 진짜 좋은 얘기였어요.
<laughs> 후드가 너무 두꺼워요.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얼굴로 잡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래요? 닮지 않았나요?
이게 얼굴로 인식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오늘 좋은 얘기 많이, 예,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분 만나셔서 행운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네.
엄청나게. 진짜로.
그러니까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두 분이 예쁘게 잘 계속 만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썸에서 연애로 갈 때 어떻게 했는지 지금 한번 들어보셨으니까 이거 적용해서 다들 예쁜 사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 안녕!
안녕.
<laughs>